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는 남자 한남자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계란입니다. 모든 음식에는 건강에 좋은 최고의 궁합이 있고 나쁜 궁합이 있습니다. 몸에 좋은 계란도 궁합을 잘 맞춰 먹어야 합니다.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계란과 먹어야 하는 최고의 궁합 음식 세 가지와 나쁜 궁합의 음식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호박입니다. 계란은 채소들과 함께 드시면 비타민 E의 흡수율을 네 배에서 일곱 배까지 극대화시킬 수 있어 아주 좋습니다. 많은 채소들 가운데 호박은 특히 아주 좋은 궁합입니다. 호박은 계란에 좋은 단백질이 우리의 체내에 모두 흡수되도록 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호박의 섬유소와 계란의 칼슘 성분을 함께 섭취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마음이 편안해지고 불안감과 긴장감이 해소됩니다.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입니다. 계란과 호박을 함께 드시면 스트레스는 물론 몸의 피로를 해소시켜줍니다. 또한 호박을 섭취하면 몸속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이것은 눈 건강에 아주 아주 좋습니다. 계란 속의 풍부한 루테인과 제아잔틴 등 카로티노이드 성분과 함께 작용하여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망막을 보호해 줄 뿐만 아니라 녹내장, 퇴행성 안구 질환의 발병률을 크게 낮춰줄 수 있습니다. 요즘 눈이 침침하고 시야가 흐릿한 구독자님들은 꼭 계란과 호박을 함께 드셔보시기를 한남자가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치즈입니다. 치즈는 맛도 좋지만 계란과 영양학적으로 최고의 궁합입니다. 계란은 완전 식품으로 불릴 정도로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지만 유제품에 비해서 칼슘이 매우 부족합니다. 유제품에는 칼슘이 많아 계란과 함께 드시면 서로를 보충해 줄 수 있습니다. 유제품 중에서도 특히 치즈는 계란과 최고의 궁합입니다. 치즈는 우유를 발효, 가공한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유산균이 발효되면서 단백질이 감소하기 때문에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으면서도 서로의 영양을 보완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과입니다. 계란에는 다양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지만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부족합니다. 하지만 사과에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매우 매우 풍부합니다. 특히 식이섬유는 장의 운동을 도와 배변 활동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혈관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동맥경화와 심장병 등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특히 사과는 단백질의 소화에 정말 정말 좋습니다. 달걀을 드시면 속이 턱 막힌 것 같이 소화가 잘 안 되기도 하는데 이때 사과를 곁들여 주시면 위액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단백질의 소화와 흡수를 돕습니다. 지금까지 계란과 같이 먹으면 좋은 최고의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계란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공화음식 두 가지에 대해 한 남자와 함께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빵입니다. 빵을 만들 때에는 밀가루와 계란은 정말 필수 재료입니다. 하지만 이 조합은 암과 치매 예방에는 정말 나쁜 조합입니다. 계란에는 비타민 B군의 일종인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이 성분 때문에 계란을 브레인푸드라고 부릅니다. 콜린은 뇌세포 구성 성분의 삼십 퍼센트나 되는 비타민 B 복합체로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매우 탁월한 효과가 있어서 실제로 건망증, 치매, 알츠하이머 등의 예방과 치료제로 쓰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몸속의 염증을 줄여서 암 예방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계란 속의 콜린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정말 좋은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콜린과 우리 몸에 정반대로 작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빵의 주재료인 밀가루입니다. 정제된 하얀 밀가루는 탄수화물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탄수화물이 주성분인 빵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당독소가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당독소가 뇌세포를 공격합니다. 다시 말해서 빵과 계란을 함께 드시면 우리 몸속에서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계란 속의 콜린이 뇌세포를 보호하기 위해 보호막을 만들고 빵의 탄수화물이 만든 당독소는 뇌세포를 공격하기 위해서 보호막을 뚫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평소에 백미, 흰쌀밥을 많이 드시거나 빵, 칼국수, 짜장면과 같이 밀가루 음식을 많이 드셔서 이미 고혈당 상태라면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서 이미 몸속에 만성염증으로 가득할 테니 콜린이 아무리 열심히 우리 몸을 지키려고 해도 소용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혈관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고혈압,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이 발생하고 인슐린 분비에 문제가 생겨 당뇨병에 걸리고 만성염증은 암과 치매까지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란과 정제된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은 통밀빵이나 건강한 비건빵 등을 드셔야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감입니다. 감과 계란을 같이 드실 일은 많지는 않지만 정말 위험하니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요즘에 감과 꽃감, 감말랭이를 후식으로 많이 드시고 있습니다. 계란을 먹고 감을 드시는 경우 가벼우면 두통과 설사, 구토와 음식물 중독 증세가 나타날 수 있고 심할 경우 급성 위장염과 폐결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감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단백질의 소화 기능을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탄닌은 페놀 화합물로 입과 위, 소화계 내에서 단백질과 엉켜서 덩어리를 만듭니다. 또한 몸속에서 단백질 분해 효소의 작용도 저해시켜 계란과 같이 드시면 정말 정말 위험합니다. 오늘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나쁜 최악의 계란 음식 두 가지와 최고의 계란 음식 세 가지를 한 남자와 함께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